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친구들이랑 PK 대결을 할 거예요. 오늘 골키퍼는 얘고요. 자, 저희 둘이 대결할 거예요.
네.
자, 제가 먼저 차겠습니다.
네.
자, 가자. 자, 여기. 자, 저부터 찰게요.
돌려주라고.
이거는 제가 못 찬 게 아니라 제가 웃음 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찬 겁니다. 이거 안 갔어?
와, 세 개 다 노골이냐, 어떡해.
네?
세 개 다 노골이잖아.
아, 어디 한번 님이 잘하시는지 보죠.
야, 얼마나 잘하는지. 아니야, 노골이야, 다. 키노비잖아. 이게 내 실력이에요.
자, 노골.
아, 니는 한 골도 못 넣었으면서 조용히 하시지.
자, 제가 승부에서 일단 졌고요. 그러면 다른 걸로 이제 또 대결해보죠. 제가 꼬까콘 보이세요? 꼬까콘? 이거 맞추기입니다. 자, 여기서 잘 거예요. 여기서 저거 꼬까콘 맞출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저희 셋이 다 할 거예요. 저부터 세 번씩.
응, 실패. Nice, nice, nice.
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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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.
제가 또 장난친 겁니다. 아이씨! 아, 저 어차피 친구도 못 넣어요. 자, 이제 저 골키퍼 친구 차례.
어차피 탈락이에요.
아, 시간초가 있는 거야?
어. 자, 못 넣었죠?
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.
이 친구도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. 빨리 차주시죠.
하지만 내가 한 번이라도 더 맞추면 너는 이제 나한테 패배를.
끝나는 거죠.
어.
어, 응, 아니야. 자, 이제 친구 차례.
되나? 맞춰도 돼. 이렇게 쉬운데 못 맞추면.
그러면서 지도 못 맞춰요.
방금 건 나도 웃음을 주기 위해서.
제 따라하죠?
웃음을 주기 위해서.
지도 못 넣으면서.
아, 한 번.
자, 이제 친구 마지막 한 번 차례. 이거 맞추면 내가 이거 계정 준다. 유튜브 계정 준다. 봤습니까? 봤습니까? 이제 한 번씩. 자, 다시 한 번씩 차겠습니다. 자, 다시 한 번씩. 봤죠? 봤죠? 저거 맞추는 거 봤죠? 사실은 저거 맞추는 게 아니에요. 자, 이제 골키퍼 친구 차례. 빨리 하세요. 못 맞추죠? 자, 이제 이 잘난 척하는 친구 차례. 잘난 척하는 친구가 얼마나 잘 찰까요?
남부는 못 찼으니까.
봤죠? 이제 다시 제 차례 다시 찰게요. 아, 제가 끝내주겠습니다. 뭐 했죠?
우 했어요.
뭐 했죠?
우.
어디 한번 잘 차시는지 보죠.
잘 찰 것 같은데. 민선아, 맞춰라. 아이.
저렇게 천천히 가도 못 맞춰요. 자, 이제 이 잘난 척하는 파란색 친구 맞출까요, 과연? 봤죠? 봤죠?
겁나 아깝다.
봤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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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제 차례. 자, 이거 좀 너무 먼 것 같으니까 이거 파란색 쓰레기.
아, 근데 너가 거기서 맞춰도 우리도 한 명씩 다 남았어. 기회.
미안한데 제가 맞출 거예요.
지랄을 한다.
맞습니까? 예!
이제 우리 한 번씩 남았다.
근데 이거 벌칙이 있어요. 이거 여기 의자 서가지고, 여기 의자 서가지고 제가 슛 때려서 맞추는 거예요. 근데 네.
근데 못 맞추면 날아가는 거지. 정확성이 좋아야 돼.
차세요.
아.
맞췄죠? 이제 친구 한 명 차례.
아, 나.
아, 나 정확도 개없네. 쟤 못 낼 거예요.
왜냐고요? 잘난 척만 하드니까요. 자, 과연, 과연. 못 넣었죠? 아, 못 맞췄죠? 친구 어차피 서세요. 올라가세요.
명한테 맞아야 돼요.
아, 자, 이제 제가 차겠습니다. 자, 카메라 좀 들어주시고.
아, 못 맞췄어요. 자, 한 명 남았어요.
저희 죄송한데 이거 두 번씩이에요.
민선이 한 번 더.
저 미안한데 두 번씩이에요. 자, 이제 제가 자, 이제 친구 차례. 골키퍼 친구. 골키퍼는 정확도가 얼마나 좋을까요? 저 궁딩이 맞추고 싶게 생기지 않았나요?
맞춘다.
차세요! 이야! 근데 이건 너무 아까우니까 저희 한 번씩만 더 찰게요.
야, 뭔 소리야?
저희 한 번씩만.
아.
자, 제가
<laughs> 올라갔어요. 지금 꽁 나갔어요.
참네. 어디 있으세요? 쓰세요, 저는 님은. 무서워! 살려주세요!
자, 이제 여기서 꼴기가 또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골키퍼 친구 차례. 골키퍼는 과연 정확도가 얼마나? 이야! 맞췄습니다! 이제 다음에도 축구 대결해서 벌칙으로 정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